프리파라의 너의 프로필이야.
챌린지즈 힘내.
프리파라 코인 쇼핑.
아이 컬러.
어느 것과 교환할지 선택해줘. 너의 마이 캐릭터의 아이 컬러를 선택해줘.
프리파라에 어서와.
플레이할 라이브를 선택해봐. 오늘은
힘내뽀용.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핑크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스타트! 코디의 스턴트 마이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드림 티켓 단숨에 코디 완성! 이 코디로 결정하시겠어요? 우정 티켓을 스캔해서 팀을 결성 뽀용.
라이브 힘내자. 대박! 라이브 힘내자.
이 팀으로 결정하시 콜팀 결성! 가자 뽀용! 아이돌 타임 카운트다운! 뽀용? 아하! 스타트! 소피! 언니가 테라코스믹하게 응원할게.
푸슈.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 뽀용. 퍼펙트 뽀용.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예요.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 뽀용.
야하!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대박!
마지막은 맡겨 뽀용. 뽀용. 팀 런웨이 가자 뽀용. 말버릇 아이돌 힘내 뽀용. 퍼펙트 뽀용. 멋진 포즈. 메이킹 드라마 switch on. Rockin' rockin' rock and roll. 응. Rockin' 제트쇼 on air. 샤이니 네온 프라임. 버튼을 연 모공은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가자 뽀용.
퍼펙트 뽀용. Five, four, three, two, one, zero.
필승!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은 새 몸다. 또 보면 내 몸다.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Super rare, rare, rare.
이게 네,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 뽀용? 두근두근.
프린트는 이 몸에 맡겨줘.
슈! 빠방! 둥빵! 두두둥 빠바방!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프리티 완성 뽀용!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 뽀용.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임. 저를 만나러 다시 와줄 거죠?
프리티켓 잊어버리면 안 돼. 뒤에 친구 있으면 순서 바꿔줘.